부천을 사랑하시고 이재진 후보를 사랑하시는 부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경기도 부지사를 거쳐 국방위원장을 역임한 이번에 새누리당 경기지사 예비후보로 뛰고 있는 원유철 국회의원입니다. 이재진 후보 선거사무소에 직접 처음부터 참석을 해야 되나 여러 사정상 이렇게 먼저 동영상으로 인사를 올립니다. 이재진 후보께서는 부천이 키운 부천의 아들입니다. 부천에서 나고 자라고 교육받은 진정한 부천 사람입니다. 이제 그러한 이재진 후보가 부천을 경기도의 심장으로 대한민국의 희망으로 만들기 위해서 오늘 선거사무소를 개소하는 희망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젊은 부천, 문화가 풍성하고 경제가 발전돼 나가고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는 부천, 그러한 부천을 꿈꾸는 이재진 후보야말로 진정 부천을 강력한 대한민국의 최고의 도시로 만들 것입니다. 젊은 지도자 이재진을 통해서 젊은 부천이 돼서 가장 경쟁력 있는 도시 부천이 경기도와 대한민국의 희망을 만들어가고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이재진 후보가 부천시의회 의원으로, 경기도의회 의원으로 쌓았던 시정과 도정의 경험, 그러한 자산을 모두 불태워서 부천 발전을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함으로써 부천 시민들의 사랑에 보답을 해 나갈 것입니다. 이재진 후보 화이팅! 부천시 화이팅!
안녕하세요. 새누리당 최고위원 이혜훈입니다. 이재진 부천시장 후보 선거사무실 개소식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재진 부천시장 후보는 청년정책연구 모임인 포럼 공전의 활동을 통해서 소중한 인연을 맺었고, 그리고 그동안 자주 만나면서 오랜 인연을 지속해왔습니다. 이재진 후보는 기초의원, 광역의원 활동을 통해서 현장과 이론을 모두 겸비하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특히 청년 문제 해결에는 많은 경험과 활동 실적을 가지고 있는 후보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천의 발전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많은 경험을 갖고 있고 또한 손색이 없는 후보입니다. 부천의 발전을 위해서는 정말 누구보다도 추천하고 싶은 그런 후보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과 격려를 가지고 우리 이재진 후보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부의 박찬욱 교수입니다. 제가 이제 며칠 후면 서울대학교 사회과학대학의 학장일을 맡게 됩니다. 먼저 이재진 후보의 부천시장 출마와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응당 직접 부천에 가서 여러분들을 뵙고 축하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학교 일정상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뵙게 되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국가정책을 연구하는 재단을 설립하는 작업을 하면서 이재진 후보와 수년간 같이 일했습니다. 이재진 후보는 자기를 한결같이 몰두하는 그런 성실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진 후보는 일을 성사시키는 추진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진 후보는 여러 사람들과 같이 일하는 그 친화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재진 후보가 시의원, 도의원을 역임하면서 풀뿌리 의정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이재진 후보가 지방자치의 지도자로서의 훈련을 충분히 받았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재진 후보는 대통령 직속 사회통합위원회에서 일을 했고, 그리고 국회의원 보좌역으로서 국가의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이제 부천에서 성장한 이재진 후보가 부천시장으로서 부천을 위해서 헌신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재진 후보는 아이들을 사랑합니다. 사람이 미래다라고 하는 것이 이재진 후보의 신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재진 후보가 부천시장이 된다면 교육도시 부천의 밝은 미래가 펼쳐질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이재진 후보는 젊습니다. 이재진 후보는 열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진 후보는 여러분과 손을 맞잡고 친구 같은 그런 좋은 시장이 될 것입니다. 이재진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전현식 변호사입니다. 이재진 후보 정말 좋은 친구입니다. 젊은 부천을 만들 힘과 용기와 그리고 재능을 가진 친구죠.
예, 저는 공직자로서 늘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공동체에 대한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했느냐 하는 겁니다. 병역의 의무, 그리고 납세의 의무가 바로 그것이죠. 또 하나는 돈에 있어서 얼마나 깨끗한가, 바로 청렴성의 문제입니다. 예, 이재진 후보는 이 둘을 다 갖춘 젊은 신진 세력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제 이재진 후보가 부천을 바꿀, 젊은 부천으로 바꿀 그러한 출발점에 있었습니다. 이재진 후보 성공을 기원합니다. 화이팅!
이재진 후보가 우리 부천시를 위해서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재진 후보는 매우 성실합니다. 열정도 있고 정직합니다. 그리고 젊고 희망이 있습니다. 부천시를 위해서 크게 일할 수 있는 인물인 것을 확신하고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im Tae-hee입니다. 오늘은 부천 시민 여러분들께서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이재진 전 도의원이 여러분들 곁에서 진정으로 부천 시민을 위해 일하겠다고 나서는 날입니다. 이재진은 제가 가장 가깝고 아끼는 정치적 동지이자 후배입니다. 저는 정치의 선배로서 그리고 동료로서 여러분들께 이재진 후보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재진 후보는 여러분 부천에서 나와서 자라고 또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지금까지 커온 정치인입니다. 가장 젊습니다. 젊기 때문에 부천을 발전시킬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는 많은 대립과 갈등, 그리고 하루하루 일을 열심히 해도 먹고 살기 어려운 이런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바로 젊은 일꾼 이재진은 통합의 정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리더입니다. 그리고 따뜻한 곳을 정말 부드럽게 살피면서 그들의 눈물과 그들의 한숨을 닦아주고 멈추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리더십의 소유자입니다. 바로 이런 여러분들께서 아끼는 부천의 아들 이재진이 여러분들 곁에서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 주십시오. 저도 힘쓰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